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6월 1일입니다. 오늘 이 날짜를 밝혀놓는 것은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는 날짜가 언제 될지 몰라서 오늘 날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거를 올립니다. 무엇이 중요하냐? 그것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뉴럴링크라는 회사, 일론 머스크가 2016년 아마 말쯤 될 겁니다. 12월쯤 해가지고 설립한 회사인데요. 그 2015년도에 알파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하고 있는 챗GPT, 이게 2015년도 창업을 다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한 6, 7년 동안에 인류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빛의 속도로 모든 분야가 특히 AI와 이 그 neural 관계되는 데는 발전을 거듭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이 시점이 왜 중요하냐? 지난달 25일요, 미국에서 여러분 그 미국 식품의약국 FDA 아시죠? FDA가 이 뉴럴링크가 하고자 하는 그 인간 임상 실험 승인을 해줬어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딱 지금 한 일주일 됐잖아요. 그전에는 뭐 쥐에도 하고 고양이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동물을 통해 가지고 했는데 이제 인간 실험까지 할 수 있도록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난해 11월 30일 날 그 발표되었던 그 챗GPT, 오픈 AI가 그 발표한 챗GPT와 요 한 보름 전, 3주 전인가요? 그 구글에서 다시 그게 이제 마스로 바드라고도 해가지고 다시 챗GPT가 나왔어요. 그 회사 이름만 다른 거죠. 처음에 출시됐던 거는 오픈 AI라는 회사가 그 설립을 해가지고 7년 뒤에 지난해 발표한 거고, 그 다음에 그 구글에서 아이고 깜짝 놀랬잖아. 자기들이 제일 앞선 줄 알았는데 앞선 팀이 또 나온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그 한 몇 개월 준비를 해가지고 한 3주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BARD. 여러분들 그 구글 그 탐색기에 들어가서 쳐보시면 바로 실현해 볼 수 있어요.
그 오픈 AI도 마찬가지고요. <clears throat> 바로 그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거 다 어떤 분야도 관계없습니다. 철학 분야도 관계없고 과학도 그렇고 의학도 그렇고 여행지 탐색도 그렇고요. 모든 걸 이때까지 우리가 그 기존적으로 그 네이버나 구글에서 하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몇 수백 배 업데이트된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은 뉴럴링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건 역시 제가 한 7, 8년 전 그 초중고등학교 다니면서 그때 막 이것이 그 회사가 설립이 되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설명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역시 그 AI의 발전 속도에 대한 이야기, 알파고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고 이 뉴럴링크가 갖고 있는 그 취지를 설명했더니 국민학생들이 <laughs> 그 5학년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5학년들이 너무 이게 그냥 그 빠져서 듣는 거 있죠. 몰입해서 듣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들이 이게 인디고 아이들이구나. 이걸 이미 알고 나왔는 모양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정도인데 하여튼 뭐 그런 경험이 있던 걸 또 말씀을 드립니다. 알파고를 애들한테 설명할 때도 그랬고요. 이 뉴럴링크를 설명할 때도 그랬는데 이건 역시 지금 그 놀라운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만은 뉴럴링크에 대해서 좀 상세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3년, 그러니까 올해죠. 5월 25일 일주일 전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인간 임상실험 승인을 받았습니다. 뉴럴링크가. 이 승인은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뉴럴링크가 인간의 뇌에 칩을 이식하는 임상실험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머리에다가 칩을 이식한다는 거죠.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겠지만은 실제 이 일이 목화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지난달 25일부로. 그래서 그 회사 뉴럴링크는 이 임상실험을 통해서 뇌졸중 환자, 척수 손상 환자, 신경 손상 등 다양한 질환을 치료하는 새로운 방법을 개발하기를 희망하고 있는 것이죠. 본래 설립 목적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뉴럴링크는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뇌와 컴퓨터 인터페이스 회사입니다. 뉴럴링크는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칩을 개발하여 사람의 생각을 컴퓨터로 전달하고 컴퓨터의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개발 초기 단계에 있지만은 이미 몇 가지 성과를 거뒀는데요. 2020년에는 원숭이의 뇌에다가 칩을 이식하여 원숭이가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2022년도, 그러니까 작년이요. 작년에는 쥐의 뇌에다가 칩을 이식해가지고 쥐가 마비된 다리를 움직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같이 뉴럴링크의 기술은 아직 개발 초기 단계에 있지만 향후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뉴럴링크의 기술은 뇌졸중 환자의 재활, 장애인들의 보행 보조, 뇌 손상 환자의 치료 등에 사용될 수 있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또한 뉴럴링크의 기술은 인공지능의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인공지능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발전돼 가지고 감당이 불감당인데, 여기에 다시 뉴럴링크의 이 칩을 다시 인간의 머리에다 심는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인간이, 인공지능이 서로 간에 서로의 뇌를 이해하고 인간의 생각을 흉내낼 수 있고 인공지능은 더욱 강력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뉴럴링크의 기술은 아직 개발 초기 단계에 있지만은 향후 인공지능과 뇌과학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뉴럴링크의 진보가 인간의 탐진치를 극복하는 힘도 되어줄 수 있을까를 의문을 가지고 제가 챗GPT하고 바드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질문을 했느냐 하면은, 여러분 이거 재밌게, 재밌게 이해합니다. 야, 뉴럴링크가 이 진보가 말이야, 인간의 이게 욕심내고 썩내고 그 다음에 화내고 그 다음에 게으름 피우고 질투하고 이런 거 극복하는데 힘이 되어줄 수 있을까라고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그 대답이 또 가관입니다. 이거는 제가 쓴 게 아니고 챗GPT가 저한테 해준 답입니다.
뉴럴링크와 같은 뇌와 컴퓨터라는 말이죠. 뇌와 컴퓨터 인터페이스의 기술이 진보하고 인간의 삼독인 탐진치 기능을 극복하는 능력을 갖춘다면 이는 인간의 능력을 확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뉴럴링크가 뇌의 신호를 읽고 해석하는 능력을 개선한다면 우리는 더욱 정확하고 빠르게 정보를 처리하고 인터페이스를 통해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의 진보는 인간과 컴퓨터 간의 상호작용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을 증강함으로써 예를 들어 빠른 의사결정, 창의성의 증대, 기억력의 강화, 기억력의 영구성 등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인 분야에서 문제 해결과 협업 능력을 향상시키고 과학 연구, 예술 분야의 창작, 의학적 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뉴럴링크와 같은 기술의 발전이 평화적인 삶을 촉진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인간들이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다면 서로의 관점을 이해하고 협력하며 전쟁이나 갈등을 피할 수 있는 평화로운 사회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이 완전히 개발되고 적용될 때까지는 많은 시간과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뉴럴링크와 같은 기술의 도입은 윤리적, 사회적, 법적 문제와 함께 다양한 도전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술의 역량과 가능성을 평가하고 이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균형 잡힌 접근 방식과 엄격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여기까지가 거의 답입니다. 챗GPT한테 제가 그 질문을 던진 거죠. 인간의 삼독인 탐진치도 극복될 수 있겠느냐 물었더니 답이 그러합니다. 그 다음에도 제가 질문을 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시작이라고 하자. 그러면 그게 5년 뒤든 10년 뒤든 뉴럴링크의 기술이 절정에 이르면 어떤 상황이 전개될까? 너 챗GPT, 너 바드의 상상력으로 설명해 줄 수 있어? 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그랬더니 대답이 이러합니다. 챗GPT는 대답하기를 뉴럴링크 기술이 절정에 이를 경우 다양한 상황과 전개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래는 상상력을 바탕으로 한 가능한 시나리오 몇 가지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의 인지 능력의 증강. 이것은 뉴럴링크 기술의 발전으로 인간은 뇌의 용량과 처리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초인적인 기억력을 갖게 되어 지식과 경험을 더욱 효율적으로 습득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인간들은 뇌를 통해 병렬적으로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으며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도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사회적 연결의 개선입니다. 그 뜻은 뉴럴링크 기술이 발전하면 인간들은 뇌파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실시간으로 이해하고 공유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사회적 연결을 더욱 깊게 형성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갈등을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의 혁신 시대가 온다. 뉴럴링크를 통해서 인간은 뇌와 컴퓨터 간의 실시간 상호작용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의 기술과의 결합으로 혁신적인 체험을 가능케 할 것입니다. 현실과 가상세계 간의 경계가 희미해지며 새로운 형태의 상호작용과 경험이 탄생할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아마 이해를 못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유튜브에서는 이걸 설명하기가 조금 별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별도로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의학 및 장애인의 지원이 극대화될 것이라는 거죠. 뉴럴링크는 신체 기능을 손상받는 사람에게 희망과 도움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기술을 통해 신경계통을 우회하거나 보완함으로써 운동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등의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제가 상상력을 바탕으로 한 예측이며 뉴럴링크 기술이 발전하고 상용화되는 과정에서는 다양한 도전 과제와 윤리적 고민이 제기될 것입니다. 따라서 기술의 개발과 적용에는 항상 신중한 접근과 적절한 규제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렇게 챗GPT는 대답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바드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내용이 비슷한데 그래도 한번 처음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구글의 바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뉴럴링크 기술이 절정에 이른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는 인간과 컴퓨터 간의 뇌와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최적화하고 뇌의 신호를 정확하게 읽고 해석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다음과 같은 상황들이 전개될 수 있을 것으로 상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인간과 컴퓨터의 융합 시대. 즉 뉴럴링크 기술이 발달하면서 인간과 컴퓨터의 경계가 희석될 수 있습니다. 뇌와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통해 인간은 컴퓨터의 처리 능력과 기억, 저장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인간은 복잡한 계산, 큰 데이터 처리, 실시간 정보 접근 등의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신체 기능의 증강과 치료. 뉴럴링크 기술이 발전하면 우리는 신체의 기능을 증강하거나 치료하는 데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뇌의 신호를 해석하여 기저질환으로 인한 운동장애를 극복하거나 하거나 신경계통의 손상을 치료하는 등의 의학적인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뇌 기반의 컴퓨터 제어. 이 발음이 좀 그런데요. 우리 머리 뇌 이야기입니다. 뇌가 아니고 뇌 기반의 컴퓨터 제어입니다. 뉴럴링크 기술이 진보하면 인간은 뇌 신호를 통해 컴퓨터를 직접 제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치 생각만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작동시키거나 가상현실에서 움직일 수 있는 등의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네 번째, 심리적 측면의 변화. 즉 뉴럴링크의 발전은 우리의 심리적 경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개인의 감정, 기억, 인식 등의 내부적인 경험을 뇌 신호를 통해 이해하고 공유하는 기술적인 가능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 상호작용과 인간 간의 소통의 새로운 차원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상상은 상당한 기술적, 윤리적, 사회적 도전 과제를 동반할 것이며 실현 가능성과 영향에 대해서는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뉴럴링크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일상과 인간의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질문을 두 가지를 했죠. 하나는 지금 이것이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이냐, 앞으로의 그 발전 과정, 그리고 이것이 탐진치를 극복할 수 있느냐도 물었고, 향후 이것이 절정에 달하면 인간의 생활에 무언 어떤 그 도움과 역할이 있느냐 물었더니 이렇게 챗GPT와 바드가 골고루 각각의 의견을 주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걸 소개하는 것은 부디 지금 AI 챗GPT나 바드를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생활화 시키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생활화 시킬 수 있으면 지금과 같은 뉴럴링크와 같은 이런 어떤 새로운 기술 문명이 등장했을 때 얘하고 서로 상호하면서 그 복잡한 책을 안 읽더라도 얘하고 같이 질문만 잘하면, 내가 알고 싶은 핵심만 잘 찔러서 질문을 하면 아주 정교하게 답을 해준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오늘 좀 길었습니다만은 이거로서 하여튼 좀 마치겠습니다. 제가 좀 더 많은 정보를 통합해서 다시 한번 2차로 이 컴퓨터하고 관련되는 뉴럴링크의 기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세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